동안, 일주일 동안 입원해 계셨는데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우리 오늘 함께 주신 말씀, 우리 욥기 이십이 장의 말씀 어, 함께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합시다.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또 앞뒤 분들과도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욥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고 있는데, 아, 오늘 말씀의 제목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새로 만난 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욥과 세 친구들이 설전이 지금 두 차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 차전, 이 차전이 끝났고 이제 삼 차전으로 들어갑니다. 이 여러분 욥기는 사실은 어, 시의, 시적인 언어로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쭉 보면은 그냥 이렇게 시처럼 보이지 않지만 이 운율이 있는 시로 시적인 언어로 기록된 것입니다. 욥이 이제 엘리바스가 한마디 하면 욥이 또 한마디 하고, 또 빌닷이 한마디 하면 욥이 한마디 하고, 소발이 한마디 하면 또 욥이 한마디 하고, 대화를 서로 주고받고, 그렇게 두 차례 설전이 끝났고 이제 세 번째 삼 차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삼 차전에는 세 친구 중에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함께 대화를 나눴는데 마지막 세 번째 친구인 소발의 대화는 삼 차전에서는 나오지 않아요. 빌, 엘리바스와 빌닷만 욥이랑 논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 이십이 장의 말씀은 엘리바스, 첫 번째 친구인 엘리바스가 욥에게 했던 말입니다. 엘리바스가 처음에 첫 번째 말할 때는 굉장히 점잖게 타이르듯이 욥에게 말했는데 점점 어조가 강해지고 있어요. 이 점점 이 욥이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자녀를 키울 때, 키울 때도 처음에는 빨리 씻어라. 그러다가 이제 안 씻어? 등짝 맞을래? <laughs> 점점 말이 세게 나가고 막 나중에는 짜증스러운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엘리바스가 처음에는 욥에게 점잖게 이야기를 했어요. 너 잘 생각해봐. 너가 무슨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벌을 주신 거 아니겠느냐? 잘 생각해봐라. 근데 점점 말이 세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로 말할 때에는 마치 검사가 죄인을 고발하는 것처럼 욥을 하나님께 고발하듯이 그렇게 말하는 어투, 어조로, 어투로 말하고 있어요. 이십이 장 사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지금 엘리바스가 욥에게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고 너를 신문하는 이유가 너가 경건한 것 때문이겠느냐? 라는 거예요. 네가 경건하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너를 책망하시겠냐? 신문하시겠냐? 이 말이에요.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치신 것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오 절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엘리바스는 그러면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욥의 이 죄의 죄들을 마치 검사가 판사 앞에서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졌습니다. 이런 죄를 졌습니다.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고발하듯이 일일이 그 죄들을 열거하고 있어요. 형제를 볼모로 잡고 헐벗은 자의 옷을 벗겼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돈이 빌린 사람이 자기 겉옷을 채권자에게 담보로 내어줬을 때에 밤이 되면 그 채권자는 채무자가 추위에 떨지 않도록 옷을 돌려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바로 그 율법에 대한 말씀이 나오거든요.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그렇게 돌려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엘리바스는 형제를 볼모로 잡고 헐벗은 자의 옷을 벗겼다라고 욥을 고발하고 있다라는 것은 욥이 욥에게 돈 빌려준 사람에게 담보로 받은 옷을 돌려주지 않은 무자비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엘리바스가 계속해서 욥을 고발합니다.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구 절의 말씀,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구 절의 말씀이에요. 구 절의 말씀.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엘리바스가 고발한 내용들을 보면은 욥이 무슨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폭력과 같은 그런 심한 죄들에 대해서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베풀지 않은 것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는데, 만약에 욥이 그렇다 쳐도 지금 욥이 당한 그 고난이 그, 그 고난을 당할 만큼 욥의 죄가 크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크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슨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나쁜 짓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그냥 베풀지 않았을 뿐인데 이런 그런 고난을 당한다라는 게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이 엘리바스의 고발한 이 죄의 목록들, 욥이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라고 하는 목록들도 사실은 확인되지 않은 엘리바스의 추측일 뿐인 거예요. 욥이 이런저런 고난을 당한 걸 보니까 반드시 필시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지 않았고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않은 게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은 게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확인되지 않은 것을 추측하면서 이 욥이 죄인이라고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가짜 뉴스를 듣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것처럼 욥의 죄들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욥을 죄인으로 규정한 엘리바스는 욥에게 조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 우리 화면 한번 띄워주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시작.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화목하라 라는 말은 첫째로 이제 이런 소모적인 논쟁을 멈춰라. 너 왜 하나님과 싸워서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그러냐. 엘리바스는 욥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저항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화목하라는 말을 둘째, 두 번째 뜻은 뭐냐면 네가 지은 잘못들을 회개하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너에게 복이 임할 것이다.
이십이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또 하나님의 교훈을 받고 말씀을 마음에 두라 라고 말했어요. 불의를 멀리하라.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이 있습니다. 불의를 멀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이십사 절의 말씀에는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라는 말이에요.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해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보화가 되시고 하나님께로 네가 얼굴을 들 수 있게 될 것이고 너의 기도가 응답되고 너에게 빛이 비추게 될 것이라고, 건짐을 받을 것이라고 엘리바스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엘리바스의 이십이 장에 지금 이 말씀들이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죠? 이 충고와 조언, 지금 엘리바스가 하는 말은 지극히 맞는 말입니다. 너 하나님의, 너 하나님과 화목해라. 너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해라. 그러면 복이 임할 거야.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라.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려라. 그러면 기도가 응답되고 너가 구원받을 거야. 맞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신앙적인 올바른 가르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맞는 말이 욥의 상황과 형편에 대한 고려 없이 맞는 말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맞는 말인데, 올바른 가르침인데 갑작스럽게 이해하기 어려운 고난 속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욥에게는 이 맞는 말이 전혀 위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상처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욥이 생각해도 내가 이런 큰 고통을 당할 만한 죄를 지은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엘리바스는 이미 욥을 죄인이라고 판단해버리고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지었을 것으로 추측되는 죄의 목록들을 열거하면서 재판장에게, 판사에게 욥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욥은 이 엘리바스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죄가 없는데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회개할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욥은 억울하게 붙들려 와서 자백을 강요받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거예요. 죄가 없는데 죄를 자백하는 거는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자기의 인격과 영혼을 파괴하는, 스스로 파괴하는 행위일 수밖에 없습니다. 굴욕적으로 굴복하는 것일 수밖에 없어요. 이 엘리바스는 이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못 견뎌합니다. 욥이 순수하게 순, 순수하게 자기의 순순히 자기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 인정하지 않고 막 계속 하나님과 논쟁하고 그러고 있는 거가 못마땅한 거예요. 그런 갈등이 일어나는 것 자체를 견디기 힘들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욥에게 좀 그만하라고, 너 이제 좀 그만하라고, 하나님과 좀 화목하라고 그렇게 재촉을 하면서 막 힘들어하고 고난에 빠진 이 욥을 막 끌어당기는 거예요. 엘리바스의 말이 전적으로 틀린 건 아니지만 욥의 상황에 맞는 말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신앙적으로 갈등하고 하나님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는 누군가가 여러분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도 많은 경우 엘리바스처럼 그 사람이 그렇게 신앙생활에 회의감에 빠지고 그 사람이 막 낙심해 있고 그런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빨리 충고해주고 싶고, 그래도 집사님, 권사님, 그래도 교회 와야죠. 그래도 기도해야 되죠. 그래도라는 말을 계속해요. 그래도라는 말을. 그 본인이 그래도라고 말을 하면 몰라도 남이 그래도라고 말하는 게 위로가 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데 하, 너무 힘들어. 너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잘, 잘 모르겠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도 내가 예배해야지. 그래도 내가 기도해야지. 그래도 하나님을 잘 믿어야지. 이게 본인 입에서 나오면은, 이게 본인 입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본인 입에서 나오면 이 사람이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는 건데, 이게 충고하는 사람 입장에서 입에서 나오면 그래도 집사님 이렇게 해야죠. 그래도 권사님 이렇게 해야죠. 충고하는 입장에서 말을 한다면 그 사람은 위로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상대방에게 빨리 충고해주고 싶고 빨리 이 사람이 막 그 마음을 빨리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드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가르치는 거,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거예요. 욥의 말을 들어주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여러분 욥처럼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인해서 욥처럼 회의감에 빠져 있고 하나님과 지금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의 말을 들어주는 겁니다. 힘내세요. 힘내. 그런다고 해서 힘이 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욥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뭔지 물어보고 이야기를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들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왜? 내가 그거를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듣는 게 내가 힘드니까 내 귀를 막아버리고 빨리 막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막 그렇게 막 이끌려고 하는 거예요. 그 고통을 겪으면서 그 아픔을 겪으면서 그 사람의 생각이 어떻게 변하게 됐는지 물어봐주고 지금 너의 마음이 어떤지 물어봐주고 그리고 들어주고 그럴 때 거기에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엘리바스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화목과 평안함이 임하게 되는 것이지 너 하나님과 화목해라 그런다고 화목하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이렇게 말씀드릴 때 충조 평판을 하지 말아야 된다 얘기하잖아요. 충조 평판이 뭡니까? 충고, 조언, 평가, 판단하는 거. 그런 말 우리가 삼가고 그 사람의 이야기에 우리가 들어주는 거예요. 아, 그랬냐고. 얼마나 힘들었냐고. 나였어도 그랬을 것 같다고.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욥이 지금 이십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 말을 용납하여 주시고 들어주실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육 절입니다. 화면에 보시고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내 말을 들으시리라. 알렐루야. 여러분, 욥도 이전에 고통당하기 전까지는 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악인에 대해서 벌하시고 선한 이들, 이들에게 대해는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겪으면서 무고하게 고통당하는 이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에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에 그 고난의 길을 가며 고통의 길을 걸어가며 그 신음하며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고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명의 친구들은 욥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완전히 지금 다른 하나님을 새롭게 욥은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욥은 고통과 고난에 대해서도 새로운 눈을 뜨게 됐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인과응보의 논리에 따르면 고통은 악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왜? 그건 죄인에게, 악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형벌이기 때문에 고통은 악한 거예요. 그런데 욥은 그 고통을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그전에는 욥도 고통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그건 죄인들이 당하는 것이다, 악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벌 주시는 것이다 라고 단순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욥은 이 고난의 여정을 통해서 형벌, 죄로 인한 형벌로만 생각했던 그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과 나를 단련하시는 그것으로 이 고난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길이 선하다라는 사실을 아신다. 그가 나를 시험하셔도 나는 금처럼 순결한 자로 인정받을 것이다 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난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을 보면서 자기의 좁은 신앙관으로 욥을 판단했지요. 추측하면서 욥이 죄를 저질렀음이 틀림이 없다라고 욥을 고발합니다. 충고하고 조언하는 거예요. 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너 하나님과 화목해라. 그런데 이런 충조평판은 욥에게 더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욥의 이야기에 귀를 막고 자기의 편협한 신앙관을 욥에게 강요했던 친구들이 아니라 상대방의 고통스러운 마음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고통 가운데 있고 갑작스러운 문제를 만나고 인생의 갑작스러운 위기를 만났을 때에 여러분, 우리의 충조평판을 내려놓고 우리가 함께 그 사람의 마음에 머물러 줄 수 있는, 귀를 기울여 줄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은 고난을 통해 욥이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눈을 뜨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 새로운 하나님을 만났고 내가 부르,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나를 돌봐주시는 하나님을 욥은 찾기 시작했어요. 고난에 대한 해석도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이 아닌 하나님의 훈련으로 나를 단련하시는 것으로 욥은 고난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고난의 길을 걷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그 고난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그런 어려움이 없을 때에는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고난을 당하니까 정말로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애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자리를 통해서 그, 그 자리에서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 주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난의 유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